얼마 전 사극 고려 거란 전쟁을 보다가 눈알 튀어나올 뻔한 만두팀장님.
아니 저 저 다 큰 아들놈이 어디 엄마가 목욕하는데 함부로 들어와? 이거 패륜이야 패륜!
패륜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고증에 충실했을 뿐. 오늘의 교양만두는 옛날 목욕 문화입니다. 롤드컵 결승을 앞두고 간만에 개빡센 목욕을 한 요요. 이렇게 중요한 일을 앞두고 부정한탁에 몸을 깨끗이 씻는 걸 목욕재계한다고 하죠. 사실 목욕재계는 불교의 중요한 계율 중 하나인데요. 불심이 충만했던 고대 삼국시대 사람들은 이 목욕이라는 행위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전쟁이나 제사, 종교의식 등 큰일을 치르기 전에 목욕을 했고 죄수에게 마음을 깨끗이 하라고 목욕 형벌을 내리기도 했다고. 어, 개꿀인데? 다만 얼마나 일상적으로 목욕을 했는지 정확히는 알기 힘든데요. 고려로 넘어오면서 당시 사람들이 목욕에 굉장히 진심이었다는 게 밝혀집니다. 천백이십삼 년 고려에 사절로 파견된 송나라 사람 서긍. 그는 개성에서 약 일 개월간 머무르면서 보고 들은 걸 바탕으로 선화봉사 고려 도경이라는 책을 집필하는데요. 이 책에 나오는 고려인들의 목욕 광인적인 모습을 살펴보면 고려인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외출하기 전에 먼저 목욕부터 한다. 여름에는 하루에 두 번씩 목욕을 한다. 모두가 빤스를 드러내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는다. 의간을 언덕에 놓고 남녀 구분 없이 흐르는 시냇물에 모여 목욕을 한다. 남녀가 함께 목욕하는 게 국룰이었던 더 큰 고려. 게다가 목욕부심이 충만했던 고려인들은 입만 열면 잘 안 씻는 중국인들을 보고 때가 많다면서 극딜을 했다죠. 당시 수많은 사찰에도 대중목욕탕을 설치해서 일반 사람들도 절에 가서 목욕을 할 수 있었고요. 살림살이가 좀 괜찮은 경우엔 가정 안에도 목욕시설을 갖추고 살았는데요. 여러 가지 약재나 난꽃을 우려낸 물, 향, 수건 등을 사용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목욕을 즐겼죠. 하지만 고려에서 조선으로 넘어오면서 목욕 문화가 격변합니다. 빨개 벗고 씻는다고? 남녀가 같이 목욕? 불경에 더러워 망측해! 남녀 혼욕은 물론 옷을 다 벗고 목욕한다는 것 자체를 극혐했던 유교맨들 때문에 전신욕보다 부분욕을 선호하는 문화가 자리 잡는데요. 그렇다고 조선 사람들은 씻지도 않고 준내 더러웠냐? 그건 아닙니다. 이때도 제사나 잔치, 장례 의례 등 중요한 일을 앞두고 목욕재계하는 일이 많았는데요. 조선 특, 제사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꼭 있죠? 즉 의외로 전신을 씻어야 하는 상황이 꽤 있었을 거다. 그리고 원래 씻는 거 좋아하는 디엔에이가 어디 가나요? 몸 전체를 담그지 않더라도 매일 얼굴, 손, 발, 사타구니 씻기와 양치를 했고 신체 부위별로 씻는 물과 대야도 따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다만 머리는 감기 힘들다 보니 평소 촘촘한 빗으로 비듬이나 먼지를 떨구며 존버하다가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감았다고. 아, 생각만 해도 머리 짱 가려움. 다만 지체 높은 양반일수록 전신욕을 할 때 매우 조심해야 했습니다. 체면치레를 할 필요가 없는 일반 백성들은 솔직히 유교 알바임? 냇가나 빗물 등 깨끗한 물만 있으면 어떻게든 담글 수 있었겠죠. 하지만 양반이나 왕족들은 알몸이 드러나지 않게 목욕용 옷을 입고 씻어야 했고요. 심지어 궁궐조차도 목욕시설이 핵 구려서 겨울에는 목욕하기가 불편했습니다. 왕이 날씨가 추워서 목욕하기 싫다고 징징거리는 바람에 경우에 따라 안 씻고 제사를 지내기도 했죠. 대신 왕들에겐 치트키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온천이죠. 조선 왕조 삼 대 온천으로는 경기도 이천 온천, 충청도 온양온천, 충주 수안 보온천을 꼽는데요. 이중 왕실의 원픽은 온양온천이었습니다. 온양온천을 즐겨가기 시작한 건 세종 때부터였는데요. 효험이 좋다고 소문난 데다 편도 사박 오일 정도로 가깝고 가는 길도 험하지 않고 거기에 온양 출신이었던 맹사성이 그렇게 강추를 했다고 하죠. 왕족이 본궁을 떠났을 때 임시로 묵는 축소판 궁궐을 행궁이라고 하는데요. 세종은 온양행궁을 짓고 그곳에 목욕탕을 설치합니다. 상탕자는 여성 전용 공간으로 왕대비, 대비, 왕비 등이 사용하는 욕탕, 그리고 차탕자는 국왕 전용 욕탕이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생기는 궁금증 하나. 왕이 온행을 안 오면 기껏 지어놓은 건물을 텅텅 비워두나? No no! 킹 갓 세종은 일부 왕실 전용 공간을 제외하고 백성들도 평소에 행궁을 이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다만 신분에 따른 구별은 있었는데 사대부 남녀에게는 차탕자를 개방해줬고요. 일반 백성들도 목욕을 할 수 있도록 또 다른 탕을 하나 더 만들어주었죠. 그럼에도 백성들은 왕족들의 온천 행차를 좋아하지 않았는데요. 그도 그럴 게 국왕의 온행에 딸려오는 인원은 구백 명에서 많으면 칠천오백 명 정도로 대규모였습니다. 이 수행원들을 대접하기 위해 충청도 관찰사는 물론 호서지방의 수령 전원이 동원됐고요. 수행원들의 숙박을 위해서 행궁 주변에 임시 건물이나 천막을 짓거나 일반 민가를 징발해서 백성들이 노숙을 하는 경우도 있었죠. 와, 진짜 개짜증났을. 왕도 눈치가 보이다 보니 지역민을 대상으로 과거시험을 열어주는 등 보상을 해주려고 했지만 사람들은 좋은 온천이 있어도 최대한 소문 안 나게 쉬쉬했다고 하죠. 여튼 겨울이라 그런지 화장실이 너무 추워서 더더 더욱 씻기 싫은 요즘, 우리 모두 조상님의 지혜를 본받아 적당히 보이는 곳만 씻는 건 어떨까요? 교양 만두였습니다.